아, 두 마리 신중할 겁니다. 예, 바람이 두 마리는 자존심이 걸려 있습니다. 아, 정말로 잘한다. 가요! 아마 이건 내 자존심. 엄마, 엄마, 엄마. 아, 역시. 엄마, 엄마, 엄마.
깡다구.
자, 이용구님의 날도, 예, 김상기님의 깡다구소입니다. 두 마리는 이제 완전히, 예, 전투 태세에 들어갔습니다. 이 소들도 뭐 싸울 줄 아는 소가, 예, 싸움 아무 소나 뭐 다 대갈되는 건 아니고요. 자, 이 싸움소는 싸움을 해야 가치가 있죠. 뭐 살이 찌거나 뭐 크거나 뭐 싸움 안 하면 아무 가치 없습니다. 예, 예, 깡다구소가 약간 몸매가 좀 길고요. 예, 몸매가 잘 빠졌고요. 자, 나, 자, 일단은 울장 쪽으로, 예, 밀려가는, 예, 날도 선수인데요. 잘 방어하고 있는 깡다구입니다. 아, 날도가 좀 자꾸 울장으로, 예, 밀고 있습니다. 이 날도는, 예, 그 범도의 이세입니다. 자, 몸매도 범도하고 많이 닮았죠. 자, 일단은 뭐 날도도 뭐 아무 소하고 대가리를 잘 댑니다. 저게 바로 싸움소입니다. 뭐 소 얼굴 봐가면서 싸움하고 뭐 그런 소리 아 해내는군요. 아, 빠릅니다. 자, 막았어요.